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노인 학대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노인 학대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학습 자료, 그 강의 자료의 목차는 어, 학대의 개념 및 유형, 그리고 학대와 관련된 주요 이론, 그리고 국내 실태, 학대 요인, 그리고 학대 개선 방안, 이 순서로 여러분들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인 학대 개념 및 유형부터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어, 여러분들이 노인 학대와 관련해서 우리 사회복지를 공부하는 학생들이 꼭 알아야 될 기관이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은 노인보호 전문기관입니다. 이 노인보호 전문기관이라는 곳은 원래 이름이 노인학대예방센터였었어요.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만들어졌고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노인보호 전문기관으로 이름이 바뀌었죠. 이 학대라는 말 자체가 부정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보호라는 이름으로 바꾸어서 약간 긍정적인 의미로 바뀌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전국에 왜 스물일곱 개가 있느냐? 우리나라는 십칠 개 시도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광역별로 한 개가 있으면 되지만 광역이 넓은 지역이 있어요. 이를테면 경기도라든가, 경기도 북쪽하고 경기도 남쪽, 경기도 동쪽과 경기도 서쪽은 가운데 서울이 있기 때문에 너무 멀죠. 그래서 이 노인 학대나 노인 보호를 하는 데 있어서 어 뭐랄까 신속한 보호가 되지가 않고, 또 출장 같은 경우 또 노인을 보호할 수 있을 때 너무 거리가 멀다는 그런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지역은 어, 두 개 내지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라남도 같은 경우에도 어, 동부권 노인보호 전문기관, 서부권 노인보호 전문기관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현재 광주광역시에는 광주광역시 노인보호 전문기관 한 개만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광역시가 두 개 이상 있는데 광주만 없어서 이것도 또 추가로 더 설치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사회복지학을 공부하는 학생들은 꼭 노인보호 전문기관, 노인학대와 관련된 기관, 그래서 노인보호 전문기관을 기억하시고요. 노인학대라기보다는 노인인권이라는 용어를 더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네, 그러면 노인학대 개념부터 살펴볼까요? 네, 노인학대의 개념. 학대란 뭘까요? 학대. 강자가 약자에게 과혹한, 가혹한, 네, 네, 가혹한 대우를 하는 것이죠. 네, 가혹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배, 힘의 행사, 또 고통을 주는 것, 이런 걸 학대죠. 네.
아, 정말 이런 걸 당했을 때 여러분 우리 기분이 어떨까요? 학대 당해 보셨어요, 여러분? 학대? 어, 그때는 몰랐는데 지나놓고 보면, 시간이 지나고 보면 과거에 학대였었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특히 팔십 년대 뭐, 어, 후반에 군대를 갔던 저의 그, 어, 기억을 돌이켜보면 그때 당시 군대에 있어서는 거의 학대에 가까웠어요. 그래서 강자가 약자, 고참과, 에, 우리가 쫄병이라고 그러죠. 군대 용어로는 쫄따구라고 하는데, 예, 가혹한 힘의 지배, 네, 이런 것들이죠. 고통을 줬죠. 뭐 무섭게 몽둥이도 맞고, 뭐 얼차례라고 하죠. 이렇게 엎드려 뻗쳐 이런 건 기본이고, 뭐 이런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런 것들이 지금은 다 학대 행위죠. 그래서 군대에서 지금 그런 걸 할 수 있나요? 절대 못합니다. 절대 못하게 돼 있죠. 그리고 학교 선생님들이, 어, 저는 까만 교복을 입고 다녔던 세대인데, 그때를 돌이켜보면은 선생님들이, 어, 학생들에게 벌을 주는 것이 거의 학대에 가까웠다. 네, 가혹한 대우, 고통을 주는 것, 네, 이런 것이었죠. 그리고 이 학대라는 개념이 협의, 작은 개념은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신체 학대만을 의미해요. 근데 광의, 넓은 개념으로는 우리가 신체적, 심리적, 정서적, 언어적, 뭐 이런 넓은 개념, 방임까지 다 포함이 돼요. 그래서 지금은 최근에 우리나라는 이런 광의의 개념을 더 강조한다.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노인복지법에 보면 학대의 개념은 신체적, 정신적, 정서적, 성적 폭력 착취, 착취 또는 가혹 행위를 하거나 유기 또는 방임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용어들, 신체, 정시, 정서, 뭐 성적, 뭐 유기, 방임 이런 거 여러분 다 알아야 돼요. 조금 이따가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 드릴게요. 네. 그러면 이제 설명을 해볼까요? 노인 학대 유형입니다. 유형. 유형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죠? 종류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네. 어, 네. 공통적인 것들이 묶인 것, 뭐, 네. 네. 유형, 네. 종류 이런 거죠. 자, 어떤 그러면 종류가 있을까요? 신체적 학대죠. 신체적 학대. 네. 물리적인 힘, 도구를 이용해서 신체적 또는 정신적, 어, 손상, 고통, 장애 등을 유발시키는 행위다. 이게 신체적 행위죠. 네, 이렇게 뭐 때린다던가, 뭐 쥐어 박는다던가, 뭐 이런 거 다 학대입니다. 그 다음에 정서적 학대, 비난, 모욕, 위협 이런 거죠. 네, 비난하고 모욕, 모욕감을 주고 정서적으로 고통을 주는 것, 이게 정신적 학, 정서적 학대입니다. 학대라고. 정신적 학대, 정서적 학대, 그 같은 용어로 쓰는데 지금은 정서적 학대라는 용어를 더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언어적 학대. 언어는 예, 말로서 학대를 주는 거죠. 예, 여기도 모욕이 나오고 여기, 여기도 모욕이 나오는데 그럼 뭐가 맞나요? 라고 하는데, 이 정서는 말, 어, 언어는 말과 더 관련이 돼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여기도 뭐 위협이라든가 뭐 협박 이런 것들이 포함되죠. 예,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정신적으로 상당히 힘들었다. 그런 것은 정서적 학대다. 네, 이렇게 이 두 개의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어, 구별해 놓으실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성적 학대, 네, 성폭력, 성희롱, 뭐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 다 성적 학대에 해당이 됩니다. 네, 강제로 뭐 성적 행위를 한다든가 이런 거 성적 학대입니다. 그 다음에 재정적 학대, 착취라고 하는데 이건 다 재정적이에요. 우리가 돈을 뺏는다든가, 예, 이런 것들이죠. 빼앗는 행위 이런 거, 잠깐 돈 빌려달라고 해서 안 갚는다든가 이런 것들 다, 네, 재산의 네, 권리 위반 이런 거 다 재정적 학대입니다. 네. 방임은 뭐예요? 예, 예, 어, 부양을 거부해 버리는 거죠. 예, 부양을 거부해 버리는 거예요. 부양 의무를 거부한다 이런 거죠. 방임해 버려요. 그대로 놔둬 버리죠. 네, 적절하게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는다 이런 거죠. 네, 적절하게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는다 라는 거예요. 어, 방임을 좀 더 설명하면 음, 이를테면 어, 이런 거예요. 그, 어, 우리 어르신께서 어, 식사 시간이 됐어요. 그런데 어르신 식사하세요. 그러면 어르신이 나 밥 안 먹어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음, 그래? 밥 안 먹은다고 했어요. 분명히. 그래서 밥을 안 주는 거죠. 식사를 안 줘요. 그러면은 그냥 놔둬버린 거죠. 우리 부양 의무자는 어때요? 책임을 져야죠. 부양할 의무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냥 놔둬버리는 거죠. 적절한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는 것. 그런 걸 보고 방임, 방임이라고 합니다. 네. 네. 자기 방임은 뭐예요? 아까 그런 방임을 스스로 해버리는 거죠. 네. 밥 안 먹을래? 그러면서 뭐, 어, 스스로 어디 어두운 곳으로 가버리고, 스스로 더 고독하게 만들고, 어, 스스로 뭐 자기 보호를 의도적으로 포기해버린다던가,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우리가 자기 방임이다라는 거죠. 유기는 뭐예요? 우리가 버리는 것이죠. 버리는 것. 사람을 버릴 수 있어요? 네, 버릴 수 있어요. 이를테면 뭐 제주도 여행 갔다가 버린다, 뭐 동남아 여행 갔다가 어르신 놔두고 와버린다, 이런 거 다 유기를 한 거죠. 네, 유기했다, 버렸다, 이런 거죠. 네. 그 외에도 예, 학대의 유형을 보면 음, 발생 장소, 발, 학대 주체, 학대 형태에 따라 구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장소에 따라서 가정학대냐, 시설학대냐, 뭐 이런 거, 뭐 회사학대냐, 학교학대냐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또 주체에 따라서 어, 뭐 직계가족에 의한 학대냐, 친구에 의한 학대냐, 뭐 이렇게 구분할 수 있고요. 또 형태에 따라서 적극적 학대냐, 소극적 학대냐, 어, 적극적 방임이냐, 소극적 방임이냐 이렇게 용어를 넣을 수도 있어요. 이런 걸 이렇게 해서 용어를 학대와 관련된 용어를 사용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학대 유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지, 이 여덟 가지 유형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네.